자, 안녕하세요. 도경튜브의 도경이아빠입니다. 여기는 일단 빈집이죠? 네, 집을 사게 됐습니다. 여기가 이제 도경이가 살게 된 집이고 아직은 인테리어를 하기 전 상황입니다. 일단은 화장실 오래됐죠? 네. 여기가 이제 도경이가 쓸 방. 여기가 확장이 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넓습니다. 자, 도경이가 핑크색으로 꾸며달라고 했고, 자, 이제 화장실에서 나오면 이렇게 거실과 부엌으로 이어지는 복도가 있습니다. 아직 이 아파트는 확장이 되어 있지 않고 확장 공사를 이제 할 예정입니다. 확장 공사를 하려고 하니 행위 신고 같은 것도 해야 되고 구조 변경 신고도 해야 되더라고요. 베란다, 여기 안방 베란다인데 여기를 이제 베란다로 쓰고 살려고 합니다. 부엌도 싱크대를 다 철거를 하고 이제 새로 설치를 합니다. 베란다로 나가면은 이게 보조 주방이라고 있는데 여기도 싹 철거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철거. 여기는 확장이 되어 있지 않고 그냥 이대로 사용을 하기로 했습니다. 여기는 제 책상과 책장, 기타 등등이 들어올 자리고요. 여기 수납, 여기도 옷장이라고 해야 되나? 드레스룸 같은 게 있는데 생각보다 넓습니다. 한 2m 가까이 나옵니다. 2m가 나오는 건 아니고 요즘엔 마스터룸이라고도 부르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확장을 할 수가 없는 구조고 큰 창문이 하나 있었고 또 화장실 가기 전에 이렇게 화장대랑 여기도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여기 드레스룸은 좀 깨끗합니다. 오, 센서등. 이 화장실 여기는 엄청난 철거를 하고 새로 이뻐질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자, 어떻게 이뻐지는지 공사 후에 한번 다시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문도 현재는 살려놓은 상태고 추후에 바꿀 예정입니다. 자, 앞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화장실과 아이방이 보입니다. 이 등을 단 게 여기다가 액자를 달려고 이렇게 방향 전환이 가능한 등으로 해서 시공을 했고, 화장실입니다. 아직 문이 안 달았는데 이제 내일 문 달 예정이고, 화장실은 이렇게 가전등이 안 켰을 때 그리고 이렇게 키면 이렇게 되고, 이 방은 욕조를 따로 시공은 안 했습니다. 왜냐면 애기들이 있기 때문에 애기들 전용 욕조가 따로 있어서 그 욕조를 쓰기 위해서 일단 욕조 시공을 안 했고, 타일은 이제 300에 600각 타일로 약간 베이지 톤. 자, 다음은 이제 우리 애들 방입니다. 약간의 핑크색이고 지금 다운라이트만 켰고 불을 켜면 이렇게 환해집니다. 근데 저는 밤에는 이렇게 켜는 걸 좋아해서 전구색 등을 좋아하고, 그리고 나가면은 이렇게 장식을 넣을 수 있는 장식장이 하나 있어요. 이건 철거하는 과정에서 여기를 이제 뜯었는데 두 개 비어 있어서 제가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흔쾌히 만들어 주셨습니다. 자, 이제 거실이 보입니다. 거실과 부엌, 이제 하늘에 보이죠. 참 넓고 좋습니다. 지금 공기청정기는 일부러 틀어놨고 오늘 입주 청소를 했기 때문에 틀어놨습니다. 확장한 거실입니다. 넓죠. 천장도 철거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게 전체 철거를 하냐 부분 철거를 하냐 이런 얘기가 많았는데 결과적으로는 부분 철거를 하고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깔끔하게. 그리고 이제 부엌이고 얘가 식탁 자리, 여기 싱크대입니다. 싱크대는 이제 한샘 거로 시공을 했고, 바닥 하부장은 약간 초록색 빛이 나는 그런 하부장이고, 아직 식기세척기는 못 샀습니다. 예산 부족. 수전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수전 제가 따로 구매해서 달아달라고 요청을 했고요. 싱크대 높이도 생각보다 높습니다. 제 허리보다 좀 더 옵니다. 이 높이가 설거지할 때 딱 좋은 위치인 것 같아서 높여달라고 했습니다. 이제 베란다입니다. 주방 베란다. 여기 보조 주방이라고 하죠. 여기도 이제 한 거는 이제 마루 시공이랑 여기는 강마루 시공했고, 이제 벽면은 이제 탄성 코트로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샤시는 그대로 사용하고요. 여기는 베란다로 나가는 길이에요. 얘는 모루이라고 해서 또 차음문입니다. 딱 하면 이렇게 베란다가 엄청 커요. 그리고 전기 사장님이 제가 건조기 쓸 거라고 하니까 원래 콘센트가 하나밖에 없었는데 콘센트 2개짜리 만들어 주셨습니다. 제가 말도 안 했는데 너무 센스가 좋으십니다. 이 벽을 기준으로 화단이 있었어요. 화단이 있었는데 화단을 철거해버리고 그리고 이렇게 넓게 쓰기로 했습니다. 철거할 때는 행위신고를 해야 됩니다. 행위신고 했습니다. 이 문은 차음문이고 닫은 다음에 살짝 이렇게 올려주면은 딱 밀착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문틀과 문 살렸습니다. 가기 전에 여기 불을 여기서 끄고 켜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뭔가 좋은 걸 걸어놓을 예정입니다. 여기는 확장을 안 했고 여기는 서재가 될 예정입니다. 서재와 잡동사니가 들어갈. 길이는 좀 2m 조금 넘는 길이가 나오고 여기도 베란다가 있습니다. 이 샤시 또한 그대로 사용합니다. 이래야 리모델링하는데 예산을 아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넘어갑니다. 여기도 탄성코트를 진행했고 여기 원래 <clears throat> 드레스룸 같은 게 있었는데 철거하고 이렇게 비워놨습니다. 앞으로 좀만 가면 센서등이 켜집니다. 안방도 마찬가지죠. 얘랑 다 살렸습니다. 지금 붙박이장이 제가 열어놔가지고 안방도 이 창문은 그대로 살렸고 오늘 이 블라인드 시공을 했습니다. 이 붙박이장도 시공을 했고요. 다 댐핑 기능이 다 있죠. 그래서 멀리서 보시면은 이렇게 딱 침대 하나 딱 들어오면 될 정도의 공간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도 붙박이장 있고 화장대입니다. 여기 화장실은 센서로 불이 켜집니다. 이렇게 여기만 켜지고 위에 불은 스위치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밤에 새벽에 화장실 올 일이 많을 텐데 너무 밝으면 또 안 좋으니까 수면에 방해가 되고 해서 이렇게 간접등으로 놔뒀습니다. 한번 불 켜보겠습니다. 짠! 불 켜면 또 이런 느낌입니다. 그럼 이제 집을 다 봤습니다. 내일 모레 이사고요. 이사하면 또 집이 더 꽉 차고 더 이뻐질 것 같습니다.